사기죄 실수 주장. 사기죄 사건에서 피의자가 고의가 아닌 단순한 착오나 업무상 실수였음을 주장하려면 당시의 행위가 기망의 의도가 없었고 피해자의 착오를 유발하려는 목적도 없었다는 점을 명확히 입증하셔야 합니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피의자의 진술을 바탕으로 계약 진행 당시 상황, 사전 설명 내용, 이행 의지 및 실제 노력의 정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고의성이 없었다는 논리를 구성하게 됩니다. 특히 계약서, 메시지, 이메일, 이체 내역 등 관련 자료를 통해 피의자가 정상적인 거래로 인식하고 있었음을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하며 약속 이행을 위해 노력했거나 사후 대응의 진정성을 보인 사실도 유리한 정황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사 사례에 비추어 법적 다툼의 소지가 있는 경우에는 민사적 분쟁으로 볼 여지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여 형사적 책임을 벗어나려는 주장을 전개하게 됩니다. 다만 실수 주장은 무분별하게 사용할 경우 오히려 고의 은폐로 해석될 수 있으므로 구체적 정황과 증거에 기반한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실수 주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변호사와 충분히 협의하고 사건 흐름에 맞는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